예, 독일 자라는 뭐가 다를까? 이거 싸네요. 6유로. 예, 스포츠. 맨날 산 것 같은데. 아무튼 예. 세일 품목이나 있으면 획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근데 그 느낌이 어떤 거냐면 여기가 약간 인종적이나 이런 뭐랄까 겉모습도 되게 다른데 뭐랄까 굉장히 노려봐요. 예, 굉장히 노려보는데 제가 사회주의 국가도 많이 다녀보고 위험한 데도 많이 다녀보고 제가 아랍 국가에도 많이 있어보고 했는데, 예, 여기에서 그렇게 좀 되게 표정 안 좋은 백인 애들이 좀 약간 좀 그 극우성향의 그런 느낌이 확 납니다. 예, 그래가지고 지금은 제가 어제 오고 싶다고 했던 글로벌 트로터를 왔고요. 예, 여기가 조금 제일 이 동네에서 힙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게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마스크 쓰고 다니면서 제가 느끼는 게, 물론 간간히 저렇게 마스크 쓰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전반적으로 느꼈을 때는 물론 이 사람들이 뭐 다 나쁜 사람들은 아니겠죠. 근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나는 훌륭한 아리아인이고 우리는 위대한 독일인이니까. 근데 여기도 다 인종이 다 달라요. 예. 근데 그 사람들이, 예, 우리는 마스크를 안 써도, 예, 우리는 단일 민족이라서 괜찮아. 그래서 저쪽에 보면 이제 학생들은 또 잘 쓰고 다녀요. 학생들, 어르신들. 그러니까 약간 자기 선택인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예, 우리 그다음에 외국인은 똑같이 안 써서 안 쓰면, 예, 혹시 뭐 문제가 되는 건지, 예, 그게 조금 궁금합니다. 외국인 애들은 우리가 안 해도 이는 해야 돼, 막 약간 이런 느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게 있고요. 그래서 뭐 쓰는 사람은 쓰고 안 쓰는 사람은 안 쓰고 뭐 중구난방입니다. 뭐 위대한 독일 민족 그런 거 없어요. 예. 근데 확실한 건 외국인 이내는 써라. 어? 그래서 저는 아예 그냥 쓰고 다닙니다. 아예 그게 그냥 쓰고 다니고 그게 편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동독 지역은 처음 오는 거기 때문에, 예. 아무튼 예. 근데요. 와, 여기 이렇게 뭐 보트로 한 데도 있어요. 와, 보트를 테스트할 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 아, 이런 거 참 좋네요. 예. 와, 저기 있네요. 2층, 3층, 4층까지 있습니다. 예, 엄청 크네요. 나왔어요. 보쉬 전기 자전거 같아요. 보쉬 자전거 같은데 디스크 브레이크에 구동계는 좀 특이하고요. 예. 그래서 오토바이 같습니다. 오토바이. 가격은 잘 안 보이네요. 아, 가격 여기 있네요. 가격이 3,000유로입니다. 3,000유로면 한 400만 원 정도 할까요? 예, 거의 오토바이 가격이네요. 그래서 원래 기어를 이렇게 체인을 이렇게 내려놔야 됩니다. 이렇게 내려놔야지 체인이 늘어나지가 않아요. 그래야지 이게 뒤에가 대가 pressure가 안 받아가지고 이게 고장이 안 납니다. 이거를 이 체인을 이렇게 아끼어 해서 방치해 두면 이게 여기에 텐션이 걸려가지고 나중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제가 전에 얘기했다시피 아이언맨 1, 2, 3위가 다 독일 사람이죠. 예. 그래서 워낙 사이클에 있어서는 일가견이 있어가지고요. 이거 괜찮네요. 이 딱 셋업이 딱 좋습니다. 예. 가격도 되게 합리적이고요. 로즈라는 브랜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예. 여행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예. 하나 있네요. 이제 가운데는 역시 백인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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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민족이지만 중심은 우리다. 예. 저 동양 여자에는 그 기생 게이샤 거기 나오는 그 포스터의 그 여자죠. 예. 예. 여기가 아마 생각하는 동양인이 아마 그런 <laughs> 개념일 수도 있습니다. 예. 오늘 화가 많이 났네요. 예. 화가 많이 났어요. 예. 제가 대학원 다닐 때 그래도 독일 생활 중에서 제일 유일하게 낙이 있었던 게 이 케밥이었어요. 케밥. 근데 이 친구들이 아프간 친구들이라고 하는데 케밥을 기가 막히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케밥도 이제 아랍 국가마다 뭐 터키 케밥 있고 뭐 좀 조금씩 달라요. 예, 조금씩 다른데 약간 변형인데 이게 조금 식었는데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서 제가 갑자기 정말 맛있어요. 와, 갑자기 스트레스가 확 풀립니다. 일을 겪으면서 제가 이제 옛날 독일 생활도 떠올리면서 생각나는 게 여기 독일 사람은 그냥 중국 사람들이에요. 조금 그냥 중국이 나쁘다, 뭐 독일이 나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대륙 사람들은 그냥 대륙 사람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를 도심에 나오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예. 예, 츠빙궁 왔습니다. 츠빙궁을 한번 와봐야죠. 그래도 여기 제일 유명한 데인데 비도 오고 갈 데도 없어가지고 봤습니다. 그냥 성이에요, 성. 예, 성이고. 예, 저는 지금 러시아의 드레스덴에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예, 독일의 드레스덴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 다음에 thank you 할 때도 danke 안 하고 그냥 спасибо 하기로 했습니다. 예, 독일이 무뚝뚝해도 그래도 막 이렇게, 예, 막 뭐라고는 안 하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완전 공사하고 있고요. 예, 이런 식으로, 예, 공이 돼 있고, 예, 그래서 반대쪽으로 나오면 이런 건물이 나오는데 저는 뭐 아우구스트인가요? 예. 네, 아우구스트 1, 2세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뭐 이거를 다 했다? 뭐 이런 것 같아요.
예, 안에는 가지는 않았습니다. 예, 14유로 해가지고요. 제가 근데 드레스덴 와서 기분이 좋았으면 뭐 14유로가 뭐 돈이겠습니까? 그냥 갔을 텐데, 아우 그냥 예, 뭐 안에 뭐 명화도 있고 예술품도 있고 밖에 비도 오니까 당연히 가면 좋죠. 예, 가면 좋고 이렇게 좀 천천히 미술품들도 감상하고 해야 되는데, 아 그냥 싫더라고요. 그냥 갑자기 짜증이 확 났어요. 예. 여기 모르겠어요. 제가 어제 아마 프라하에서 와서 좀 피곤해 보였는지. 예. 근데 여기 와가지고 이제 좀 독일 표정을 지어주니까 이제는 뭐 마스크 쓰고 딱 눈에 독일 표정 똑같이 짓고 쌩 무시하면서 다니니까 이제는 조금 뭐 그런 사람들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사실 이 영상을 다시 쓸지 안 쓸지도 솔직히 모릅니다. 뭐 솔직히 모르지만 예, 여기 뭐 아우구스트를 굉장히 찬양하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예. 이게 벽화가 제일 인상적이긴 합니다. 예, 예, 그러면 굉장히 독일 애들도 보면 자뻑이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게 뭐 군주의 뭐라고 하더라고요. 군주의 벽인가? 예, 아무튼 예, 드레스덴 마크가 보이고요. 하수구 여기도 프라하처럼 멋있네요. 저기 제 카페 가가지고 테러 하려고 했는데 저 여자 출근했나? 예, 하여튼 성당을 갔다가 테러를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 성당에 들어왔고요. 예, 예의상 들어왔습니다. 뼈대가 있어가지고 예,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 다시 성당을 왔고요. 예, 제가 옛날에 좋아하는 라들러 하나 마시고 있습니다. 어제 그 복수할 혈전하러 왔어요. 예, 이 기억나실지 모르지만 이 레스토랑이에요. 예, 이 레스토랑. 예, 제가 별점 하나 주고 예, 댓글 테러 해버렸어요. 예. 근데 어제 지금 상황 말씀드리면 어제 제가 여기 왔다가 이 전집에서 제가 한번 크게 뺀찌를 먹었죠. 펜찌를 먹고 이 집을 왔는데 어제 솔직히 뭐 날도 좀 더웠고 사람도 많았고 좀 정신도 없었고 저도 이제 버스 타고 와서 좀 되게 피곤했고 예. 그리고 뭐 제가 뭐 행색이 그때 호스텔이 되게 좋지도 않으니까 뭐 샤워를 하고 온 것도 아니었어요. 샤워를 한 것도 아니었고 그래서 왔죠. 왔는데 이제 저는 한 10시 반 정도 됐으니까 너무 배고프고 스낵도 먹고 싶고 해서 이제 있는데, 제가 그냥 자리에 앉을까 하다가 그래도 예, 친절하게 저도 뭐 이제 매너 있게 보이려고 서 있었는데 여기 웨이트리스들이 보지도 않고 그냥 막 지나가는 거예요. 예. 쳐다보지도 않고요. 그래서 너무 황당해 가지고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아닐 텐데, 예. 그래 가지고 이제 뭐 '바쁜가 보다.'라는 생각에 한 명을 이제 가길래 물어보려고 쫓아갔죠. 근데 도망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막 달리면서 도망가진 않는데 쳐다보지도 않은, 보통 이렇게 손님이 테이블 주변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가까이 와 가지고 "어, 무슨 일 있나? 내가 도와줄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예, 그 여기 아까 그 안경 쓴 여자애 말고 또 하나 있는데 그 여자가 쳐다보지도 않고 완전 쌩까면서 싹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보려고 따라가죠. 근데 뭐 이렇게 따라가지 못할 만큼 빨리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 가지고 그때 저 안경 쓴 여자애가 약간 헤드 매니저 같은데 다른 손님의 계산을 결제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걸 또 옆에서 좀 기다렸죠. 기다렸는데 뭐 쳐다보지도 않고, 예. 그 손님 계산한 거 좀 한 30초 정도 넘게 제가 옆에 서 있었으면 '아, 이 손님이 이 계산 끝나고 나한테 뭐 물어보려나 보다.' 하잖아요. 근데 뭐 쳐다보지도 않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제가 그때 뭐 이렇게 뭐 "잠시만요." 하면서 불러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했더니 예, 몇 시에 끝나냐 그랬더니 저한테 뭐 "Now." 이러더라고요, 소리 지르면서. 예. 아무튼 예. 그래 가지고 제가 너무 여기 그날 어제 드레스덴 첫날이라서 모르겠어요. 저희 어머니 말씀대로 표정이 너무 밝았나 봐요. 예. 그래 가지고 바로 거기 여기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와이파이 잡혀 가지고 구글맵에 들어가서 별 1개 주고 거기다가 여기 완전 인종차별주의자라고, 예, 절대 여기서 먹지 말라고 그렇게 테러를 해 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도 쪼끔 뜨끔하죠. 예, 얘네들도 인간이니까 아무리 독일인들이 예, 운 없고 자네로만 생각하는 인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네도 예, 잘못한 건 알 거 아니에요. 그래 가지고 예, 이렇게 막 눈치를 보더라고요. 하여튼 그리고 제가 오늘 복수하러 여기 왔습니다. 복수하러 왔는데 예, 지금 비가 와 가지고요. 예, 다행히 오늘 완전 망했어요. 손님도 하나도 없고, 예, 손님 하나 없고, 예, 그랬더니 하여튼 오니깐 그래도 어제 저한테 처음에 실수했던 여자애가 멀리 예, 좀 친절한 척하더라고요. 뭐 웃으면서 오더라고요. 예, 독일 여자애가 깜짝 놀랐어요. 예. 그다음에 이제 예, 이 헤드 매니저가 와서 뭐 주문도 받고 하는데 예, 저는 뭐 이거 그대로 편집해서 올려서 예, 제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아침에 알디로 왔고요. 예, 그냥 아침 사가지고 그냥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어제 안 보이던 맛있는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뭐 크로상도 있고 뭐 애플파이, 뭐 저기 피자 종류도 있고 괜찮고요. 어제 뭐 보여줬던 잼이 있고, 예, 초콜릿. 예, 초콜릿이 되게 싸요. 초콜릿이 되게 싸고 이런 공정 거래 초콜릿도 뭐, 예, 요거 맛있습니다. 요게 우리나라에도 요즘 예, 그래서 보면은 여기 이제 아침 식사로 뭐 파스타 종류 이것도 되게 크게 파네요. 예, 아시안 누들 냉동, 아 이건 신선식품이네요. 냉동은 아니고. 저는 항상 이렇게 칸이 비어 있는 거를 좀 사요. 왜냐면 그게 좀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거라서. 소세지, 예, 살라미 그런 거 팔고, 치즈, 연어, 이제 뭐 살만한 거 샀고, 이런 거 버터 같은 거 되게 맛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노란색 큰 건물이 저희 호스텔입니다. 엄청난 대형 호스텔이죠. 그다음에 뭐 주변에는 이렇게 뭐 아파트가 있는데 약간 사회주의 색깔이 나는 아파트인 것 같아요. 예, 저쪽 보라색도 어제 밤에 오니까 불이 많이 안 켜져 있더라고요. 주차된 차들 보면 뭐 이렇게 기아도 있고요, 미쯔비시 있고, 폭스바겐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폭스바겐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요거 오팔인가요? 오팔, 그 다음 현대. 현대 이거 좀 모르는, 예, 디자인이네요. 요거 보시면 요거는 iX20, 한국에는 없는 모델인데 참 이런 게 많습니다. 우크라이나 제가 유튜브도 봤는데 이거보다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꽤 올라왔는데 엄청 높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아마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에서 서쪽으로 여행하시는 분들은 폴란드에서 아 분위기 좋았다가 혹시 드레스덴을 들려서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쪽에 보면 이런 약간 공장형 아파트도 다시 짓고 있는 것 같아요. 짓고 있는 것 같고, 이쪽이 남쪽입니다. 남쪽을 보시면 굉장히 좋죠. 어제 여기서 노을 보고 밤 늦게까지 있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뭐 영화도 좀 보고, 네, 저쪽이 이제 드레스덴 시내입니다. 네.
저쪽이 이제 드레스덴 중앙역이요. 저 가운데는 이제 옛날에 구청사 모습이고 뒤에는 완전히 현대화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저쪽에 이제 저기 어제 보니까 그 월남집이 그 저 쌀국수가 되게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터키 여기 케밥도 맛있을 것 같고요. 근데 어제 이제 저쪽이 이제 드레스덴 공과대학 있는 쪽인데, 예, 이번에는 이렇게 남쪽으로 해가지고 저쪽으로 해서 이제 어차피 버스가 12시 50분이니까 예, 그렇게 타도록 하겠습니다.